지금이 2시 37분. 2014년 9월 현월봉 다시 우리 곁에 돌아오다. 한미 핵협정으로 이제 미군 기지가 있던 거를 10년간 협상해서 5666평방미터를 현월봉 보자. 으쌰. 여기는 이제 금오산 현월봉 976m 정상입니다. 예, 이쪽이 이제 내륙이고요. 예, 이쪽이 내륙이죠. 저쪽이 아마 덕유산 연봉, 예, 덕유산 연봉일 것 같습니다. 덕유산 연봉. 예, 지금도 뭐 무슨 기지 시설들이 꽤 남아 있는 것 같죠? 예, 이쪽으로 이제 하여간 그 소백산맥 쪽이 되는 거고요. 예, 금오산 현월봉 976m. 예, 여기 이제 구미시고 낙동강이 크게 보입니다. 낙동강 건너편에도 굉장히 큰 아파트 단지들이 보이네요. 저는 이제 구미시에는 처음 와보는데 여기 구미 공단이 이렇게 있네요. 어마어마하죠. 여기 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 경부고속철, 경부선. 예, 화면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저기 기차에 보이는데 저기 약목역이네. 약목역. 약목.
아니 엉덩이 베겨 지금.
약목역입니다. 약목역. 아이고, 참 근사하네. 예, 여기 지금 화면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저기 보이는 그 플랫폼 두 개가 나란히 보이는 저기 약목역이고요. 여기서 낙동강 넘어서가 칠곡, 저 뒤에가 대구네. 이쪽에 제일 높은 봉우리 꼭대기에 사이트가 있는 게 아마 팔공산인가? 좀 높은가? 팔공산으로는. 예, 여기 이제 구미시입니다. 구미시. 예, 대폭포에서 12시 반에 출발해서 1시간 38분, 예, 중간에 한 3번 정도 잠깐 잠깐 쉬면까지 포함해서 1시간 38분 만에 여기 현월봉 금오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30분 이상, 예, 좀 휴식을 취하고요. 예, 이제 좀 구경 좀 하면서 내려가야죠. 예. 4시 반, 4시 반, 5시. 예, 그렇게 예, 시간 여유가 그렇게 별로 많지는 않습니다. 예, 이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구경 많이 했으니까. 예. 그 할딱고개 그 데크 계단 올라가는 건 오히려 참 차라리 걸을만 했는데 그 다음이 더 힘들었습니다. 그 다음에서 이제 그 정상이 아니라 능선, 주 능선까지 가는 구간이 훨씬 더 힘들었고요. 여러 차례 쉬어야만 했습니다. 예, 아, 이게 사이트구나, 얘가 다. 네. 네, 현월봉. 자, 이제 상당히 세차서 바깥 옷도 지금 하나 더 꺼내 입었는데요. 네, 계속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원길을 돌아 나가는데 금오산의 이제 명소 약사암을 이제 또 한번 둘러봐야죠. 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더 둘러볼 곳이 있는데 또 귀추가 주목이 됩니다. 저는 이제 그 중간에 갈라져서 약사암 통해서 올라오는 길이 있고 약사암을 통하지 않고 올라오는 길이 있고 이렇게 나눠지는지 알더니 그건 아닐 것 같습니다. 예, 길은 선택의 여지가 있는 게 아니라 일단 정상을 올려면 여기를 그냥 와야만 되는 그런 코스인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약사암 구경을 하려면 여기서 한 50m를 당연히 또 내려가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이해가 됩니다. 아휴, 날은 쾌청한데 정상에는 제법 바람이 꽤 불고 그 바람을 그대로 맞고 있으면 좀 쌀쌀하게 느껴지네요. 금오산 현월봉. 저게 이 정상이 폐쇄됐을 때 세워놓은 그 정상 그 표지라고 합니다. 예, 근데 실제 진짜 그 표지, 정상은 여기서 이제 실제로 한 10m 정도 더 높다는 거죠. 예. 자, 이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금 더 가서 약사암 가서 다시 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